상당히 충격적인 소식이죠. 어, 이번 일에 연루된 이유미 당원 그리고 이준서 전 최고위원 이름이 가장 많이 언급되는데요.
네.
원 기자, 이분들 어떤 분들이십니까?
음, 뭐 생소하긴 한데 이유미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부는 고려대 전자공학과 출신이에요.
네.
공대 출신인데 정치권에 투신을 좀 했습니다.
네.
어, 봤더니 이력을 봤더니 카이스트에서 석사를 하면서 사실상 안철수 전 후보가 교수 시절에 제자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거예요.
네, 네.
그 보고 라인에 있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도 어, 안철수 쪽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음, 이천십이 년도에도 대선 안, 안철수 캠프에 좀 참여를 좀 했었고요. 그 이후에 여수에서 예비 후보 등록한 걸로 이런 걸로 봐서는 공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에 뜻을 뒀던 지금 사람으로 지금 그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이번에 또 이제 캠프에 이제 참석을, 저, 참여를 했는데, 어, 저 흔히들 하는 말로 아주 큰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준서 전 최고위원도 뭐 영입 일 호다, 국민의당에서 영입 일 호라는 어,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이유미 당원이 조작을 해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을 통해서 이렇게 윗선으로 계속 보고가 됐다라는 게 지금까지 알려진 소식이죠.
그렇죠. 네. 어, 사실관계만 남부지검에서 지금, 어, 사실, 확인된 사실관계만 딱 놓고 보면은 이유미 씨가 남동생과 녹음 파일을 조작했다는 거고요.
음. 네, 네.
그거를 지금 보고를 했는데 그 사실을 이준서 최고위, 전 최고위원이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지금 현재로서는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네.
본인은 부인하고 있습니다만은, 음, 어젯밤부터 나오는 얘기가 이유미 씨가 구속, 어, 그 검찰에 출석하기 전에 카톡을 좀 돌려서 몇몇 사람들한테 좀 억울함을 좀 호소하고 있는데, 어, 본인이 나는 시켜서 했다.
네. 네. 음.
그런데 나를 꼬리를 잘랐다. 나 혼자 모든 것을 엎어쓰는 것은 억울하다. 지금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국민의당에서 도대체 어느 선까지 보고가 됐고 어느 선부터 정말 실체적 진실을 알고 허위임을 알면서도 이 사실을 유포했느냐. 이제 이런 문제가 이제 법적으로 남아 있는 겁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유미 당원이 그 지인들한테 보냈다라는 그 메시지를 보면 아, 당이 나를 보호해주지 않는 것 같다 이런 그 멘트들이 있었다는 게 지금 일부 보도에서 전해지고 있어요. 이 사건 파장 어디까지 갈까요?
네. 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이제 조작 사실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뭐 사전에 이것도 문제가 될 텐데요. 이준서 전 최고위원까지는 이제 이유미 당원의 주장에 의하면 카톡이나 이런 걸 보면 알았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준서 전 최고위원까지만 알았는지 그렇지 않으면 선대위나 지도부가 사실 이거를 발표하기 전에 오월 오일 날 사실 이걸 발표했었죠, 언론에.
네, 네.
근데 이전에 이 사실을 알았는지 아니면 사후에 알았는지 선대위와 지도부가 뭐 언제 인지했는지 여부가 이게 그 파장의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그 시점 기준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또 뭐 무엇보다도 대선 후보였던 안철수 전 대표가 이 사실을 언제쯤 인지했는지, 뭐 인지를 했는지 못했는지 뭐 이 부분도 확인은 해야겠습니다만 인지 시점이 무엇보다도 문제가 되겠죠.
네. 음.
사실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뭐 그때 리베이트 사건이 있었죠.
네.
그건 무죄로 밝혀졌지만 그 이후에 사실 이런 그 수사기관의 수사를 받으면서 가장 큰 위기가 아닌가.
네, 네.
근데 이거는 단순한 뭐 그 당시처럼 수사를 받는 어떤 개개인이든 당의 조직적이든 뭐 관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거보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고 무엇보다도 대선 후보를 허위사실로 이제 대선에 대선판을 흔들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 이런 게 사실로 밝혀진다면 무엇보다도 가장 그 창당 이래로 가장 큰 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변호사님, 그 사실은 이런 사건이 참 복잡한 게 이게 가짜인지 아닌지를 알았다 몰랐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laughs> 네.
위에서는 이제 당연히 밑에 사람들이 이제 올리니까 보고를 받고 아 그래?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이것을 선택할 것인지 말 것인지 판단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과연 누구까지 알았겠는가 이게 핵심인 거라서 이게 사실은 이유미 씨 그 본인의 어떤 진술이 가장 핵심이 아닐까요?
음. 네.
이번에는?
그 이유미 씨가 이제 본인이 아까 잠시 얘기가 나온 것처럼 당에서 시킨 일이라고 한다면 과연 누구로부터 시킴을 받았는지부터 밝혀내는 게 이제 거슬러 올라오는 추적의 단서가 될 것이고요.
음. 네, 네.
당 차원에서는 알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뭐 오십 일 전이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발표를 할 때 보면 백 퍼센트 검증을 했기 때문에 확실하다는 얘기가 그 기자들에게 보도자료 같은데 네 차례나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기자 한 사람을 콕 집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공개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 한 분을 정해서 한다면 그분과 이메일을 주고받을 수도 있도록 배려를 해주겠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정말 그게 공식적인 당의 발표 자료였거든요. 그 발표 과정에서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뭐 수사를 밝혀봐야겠지만 적어도 이유미 씨 한 사람이 벌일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네, 네. 음.
그거는 수사에서 밝혀져야 될 거고, 국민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게 어, 이게 당 차원의 어떤 책임 문제로 불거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이번 대선이 치러지게 된 계기가 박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인한 것이었고 그 가운데 굉장히 국민들의 많은 분노를 일으켰던 게 정유라 씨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정유라 씨 입학의 특혜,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공정하지 못했고 누군가 가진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의 자녀일 경우에는 모든 것을 저렇게 쉽게 누릴 수 있구나라는 거였고 그걸 대비시켜서 문진용 씨 의혹을 제기를 한 겁니다.
그랬었죠.
국민의당에서.
네, 네.
그러면서 그거를 뒷받침하는 증거랍시고 이거를 만들어냈다라는 게 이제 밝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면 이 정도의 일을 과연 당에서 아무런 검증 과정도 없이 했었을까요? 음. 지난 대선만큼 이른바 언론사들이 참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팩트체크였습니다.
<laughs> 그랬죠.
예, 언론사들이 주축이 됐었고 각 당들도 그런 것들을 그래서 자발적으로 했었어요.
네.
그럼 다른 어떤 후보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팩트체크도 하지 않고 보냈다?
음.
그러면 그 팩트체크 과정에서 걸, 걸리지 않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당 내부에서 최소한 두 축이 움직였다는 겁니다. 이거를 주장하는 측이 있었고 하나는 같은 자당 내에서도 그런 것들이 얘기가 나왔을 때 타 후보에 대해서도 검증을 하는데 자당 내에서도 그거를 검증하는 팀은 있었을 거예요.
네. 네네.
최소한 두 개는 걸리는 거죠. 이미 거기서부터.
음. 네.
얘기 나온 김에 그 보고 라인 좀 한번 좀 저 디테일하게 좀 들여다보면요.
네.
일단 이준서 저 최, 최고위원이 이제 바로 직보 라인에 지금 있는 거고요.
어, 그 위에 이제 김성호 어, 공명선거 추진단 전 의원입니다.
네.
어, 김인원 공명선거 추진단 부단장, 부장검사 출신으로 해서 이 폭로를 주도했던 인물이고요.
네.
그 맨 위에 공명선거 추진단장이 이용주 의원이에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 검찰 수사가 요 라인에 대한 이제 수사는 좀 불가피해졌고, 이유미 씨가 도대체 누구의 지시를 받고 했는지, 누구에게 보고했는지, 요런 이제 내용들이 이제 수사의 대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 중간 보고에서는 뭐, 뭐 이용주 의원이 당시 우리가 녹취했던 걸 들었다 또 말았다 서로 이제 공방이 지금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네.
내부에서도 일단 갈등이 또 시작되는 것 같고요.
네.
일단 어제 박주선 비대위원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잖아요.
어제 예정이 없이 갑자기 기자회견을 자청을 해서 무슨 내용인가 딱 했는데 기자들이 봤더니 그냥 대뜸 구십 도로 절을 하면서 대국민 사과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기자들도 이거 뭐지?
그래서 이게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놀랬었다는 거예요, 국회에서.
놀랐죠. 네.
그만큼 국민의당이 검찰 수사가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고 이제 피의자로 소환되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아, 더 이상 이거 조금이라도 늦추면 이거 당의 존망이 걸린 문제다 해서 아주 긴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어제였고, 오늘도 지금 뭐 국민의당 분위기 지금 거의 아주 초비상입니다.
음. 파장은 그렇죠. 이게 어디까지 파장이 미칠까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리베이트 사건으로 좀 잠잠해지나 했는데 이번 사건은 사실 뭐 그, 그거 이상으로 더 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어, 지금 좀 전에 원 기자님께서 사실 그, 그 보고 라인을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뭐 이준서 전 최고위원의 경우에는 뭐 카림 라시드 코리안 디자인 디렉터라든가 아니면 뭐 에코줌 컴퍼니 대표이사, 벤처기업이라든가 디자이너 출신이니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는데 조금 그 부분에 있어서 여력이 부족했다 하더라도 부단장도 검사 출신이고 무엇보다도 이용주 의원은 이 부장검사 출신이거든요.
네네.
이용주 의원도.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 사실을 체크를 안 했을까? 왜냐하면 어, 좀 전에 그 양 변호사님 설명하신 것처럼 사실 문유라라고 하면서 맹공을 펼치고 대선 직전이기 때문에 이거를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그런 이 폭발력 있는 사안을 발표를 하면서, 그리고 이게 사실 사실이 아닐 경우에 그 대선 후보가 당선이 됐을 경우에 이 수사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런 파급 효과를 몰랐을 리가 없는데, 왜냐하면 박주선 지금 비대위원장 이런 분들도 영향력 있는 원로였고 그 당시에도 이분도 여러 번 그 수사를 받으시면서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음. 네.
본인도 뭐 법무비서관 출신이지만 뭐 두 번인지 세 번 무죄 받으셨고, 그다음 박지원 공동선대위원장이 이런 일에 있어서는 경험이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사실 정치권에 오래 있으면 여러 가지 제보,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그 뭐 이렇게 공을 세우겠다는 여러 가지 그, 그 선거 과정에서 여러 가지 정보라든가 제보라든가 진술이라든가 논공 행상을 위해서 벌이는 그런 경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허위의 진위를 가리는 게 이런 분들, 오랫동안 선거를 지켜보고 당에 계셨던, 정치판에 계셨던 분들의 그 역할일 수밖에 없어요.
음.
또 위로 올라가시면.
네, 네.
그러니까 뭐 만약에 안철수 전 대표는 사실 정치 경험이 짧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선대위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의 의견을 들었다 하더라도 실제 선대위원장을 했던 지금 언급했던 분들은 이 진위를 가릴 능력이 있지 않았을까.
음.
이분들이 정말 몰랐을까. 이게 뭐 수사 결과가 사실이라면 지금 나오는 얘기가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일 수 있을까 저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도 뭐 정치 경험이 짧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몰랐다 하더라도 대선 후보로서 이게 일정 부분 보고는 받았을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을까
음.
음, 그렇죠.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나온 얘기가 안철수 후보가 사실은 이제 후보가 이런 것까지 내밀하게 다 알 수 있을까? 저는 사실 그 생각이 들긴 들어요.
네.
어차피 밑에 있는 이제 선대위 차원에서 다 이제 정리해서 결국 후보자한테는 그냥 올리는 그런 보고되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안철수 당시 후보 몰랐든 알았든 어떤 식으로든 입장 표명을 해라. 지금 여기저기서 그런 요구가 빗발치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입장 표명이 있어야 될 것이고요.
네.
이거를 근데 이 사안이 뭐 정말 소소한 일들이 굉장히 많죠. 후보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근데 이런 정도의 사안에서 최소한의 이만큼도 검증을 안 해보고 본인 스스로 의구심을 안 걸어보고 그냥 위에서 보고를 했기 때문에 그냥 그걸 가지고 선거에 이용을 했다?
음.
허수아비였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그거는. 이게 그만큼 왜냐하면 사안 자체가 좀 전에 문유라는 표현을 썼을 정도였으니까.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당시 문재인 후보에게 아픈 부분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그때 보면서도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참 문준용 씨는 아버지 잘못 만난 바람에 이게 뭐하는 무슨 일을 겪냐. 본인이 무슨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 정치인도 아니고 디자인이나 미술을 전공했던 사람이고 게임 같은 것들에 지금 시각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 전공하고, 전념하고 있는 사람이고 또 그 사이에 해명 과정에서 밝혀진 부분들, 그러니까 민주당의 해명 과정에서 밝혀진 부분들을 보면 정말로 그냥 열심히 일하는 <laughs> 청년이었을 뿐이었는데 매번 이렇게 이름이 오르락내리고, 제가 지금 문준용 씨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거를 조금 전에 지적하신 것처럼 충분히 알고 있었다.
네. 네. 음. 음. 네.
누군가는 알고 있었을 것이 뻔해 보이거든요, 상황이. 그러면 이거를 계속해서 덮고 가고 덮고 가려고 하다가 마지못해서 국민의당 차원에서도 사과를 하고 이 시점에서 끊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피해를 입었던 문준용 씨의 이 어떤 상황은 하나도 고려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음.
한 사람의 인격이 그렇게까지 짓밟히고 친구라는 사람에 의해서까지 아빠 특혜를 받던 사람으로까지 거론이 됐는데, 그러면 최소한의 양식이 있었으면 어떻게 보면 최소한 빨리라도 밝히던가 아니면 이게 드러났을 때 이 평당원 한 사람만 저렇게 수갑차는 모습을 보일 게 아니라 국민의당 차원에서 정말로 어떻게 보면 정리를 하더라도 책임질 만한 어떤 사람은 한두 사람이라도 나왔어야죠, 최소한.
음. 네. 음.
이게 그냥 정말 평당원 한 사람이 저기서 끝날 거라고 생각했던 그것도 오산인 거고, 그걸 알면서도 어떻게든 덮으려고 했다라면 당이라는 데가 뭐 하는데요?
음. 네, 네.
정치적으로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것과 동시에 잘못했으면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국민의당이 지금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안철수 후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안철수 후보가 대선 이후에 저 이제 정치 그만하겠습니다 하고 정치 은퇴를 선언하고 지금 나갔다면은 얘기가 또 다르지만 어, 오 년 뒤를 바라보고 좀 정치를 좀 하겠다고 좀 선언을 한 상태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부산에서는 지금 비, 비공식 모임을 지금 그 만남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말씀하신 대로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 어떤 입장을 안 내놓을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재밌는 거는 어, 이런 그런, 어, 후폭풍 사안에 대해서 청와대와 민주당과 각 당의 반응들을 보면 아, 정치가 참 재밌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이 이 본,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은 이 사안의 본질은 안철수 후보의 정치 아마추어리즘이 빚은 참사다 이렇게밖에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사고가 친 그 라인이 전부 다 이 당에서 나온 이 당료들 출신이 아니라 이른바 안철수 사람들 에서 이 사고가 난 것이고 안철수 후보의 성격이나 지금까지의 행보로 봤을 때 안철수 후보의 성격만 놓고 보면은 이게 후보가 알고 후보가 지시하고 개입하거나 했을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는 게 국민의당의 일반적인 평가이기는 하죠.
네. 네. 네, 네.
그러나 안철수 후보가 이부로부터 정치적 책임으로부터 자유롭다? 나는 내가 한 게 아니니까 상관없는 일이다. 아무 할 말 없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청와대의 반응을 어제 이렇게 보면은 참 재밌는 것이 청와대 굉장히 점잖게 나왔어요, 어제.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 감사하다. 국민의당이 지금이라도 대통령과 문, 준용 씨에 대해서 이렇게 사과를 한 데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한다. 하나 더 나왔죠. 국민의당이 앞으로 협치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자, 청와대 입장은 이거를 협치로 물고 들어가는 지금 아주 묘수를 좀 뒀다는 것이고요.
네. 그렇죠. 네.
민주당 입장도 굉장히 점잖지만 민주당은 안철수 후보가 입장 발표를 하고 설명하라라고 지금 압박을 하고 있잖아요. 아주 묘하게 웃으면서 밑으로는 압박해 들어가는 그런 정치적 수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당 지금 굉장히 쉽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네, 청와대와 민주당이 조금 그 수위를 조절하면서 약간 역할 분담을 하고 있다 이런 느낌도 드는데요.
그렇죠.
국민의당이 이제 팔월에 전당대회 하잖아요.
네.
<clears throat> 이 천정배, 정동영 그리고 문병호 전 의원이 출사표를 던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정말 악재입니다. 이게 어, 전당대회에 어떤 역할을 미칠까요?
아무래도 안철수 전 대표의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에게는 불리하겠죠.
그렇죠.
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 국민의당의 세력 판도를 보면 안철수, 좀 전에 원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안철수 전 대표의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또 호남에 아까 제가 쭉 언급한 정치에 오래 계셨던 분들 라인이 있죠.
네, 네.
근데 실제로 이 일이 일어났을 때 정치를 오래 했던 분들이 이 사실을 체크를 할 수 있었을지 없었을지 모르겠어요. 공식 라인에는 들어가 있었지만. 그러니까 만약에 사실 책임은 일정 부분 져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었다면 이 내부에서 지금 누구 책임이니 많이 이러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책임 전가 내지는 책임 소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왕설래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전당대회에서 이 책임이 있는 쪽에서 아무래도 수세에 밀릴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리고 자강론보다는 협치를 주장했던 이제 지금 야당들이 자강론과 협치로 나뉘고 있죠.
음. 그렇죠.
각 내에서, 당 내에서도 협치를 주장했던 그 세력이 좀 득세를 하고 전당대회에서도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음.
안철수 전 대표는 법률적 책임에선 자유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안철수 전 대표가 성격상 이런 데 깊이 관여하거나 이런 걸 뭐 이랬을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만 정치는 결과를 책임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뭐 자신이 패배한 결과도 책임져야 되지만 자신의 사람들, 자신이 데리고 왔던 뭐 캠프의 사람들이 했던 선대위에서 실질적으로 선대위의 모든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건 후보죠. 그리고 그 후보가 정치를 계속한다면 더 할 마-, 더 말할 나위가 없고, 그거는 지금까지의 모습도 국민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경-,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지만 앞으로 자신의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서도 책임을 져야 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서 그런데 전당대회에선 그래서 아무래도 이 안철수 전 대표 쪽 세력이 좀 약세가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변호사님, 그 조금 전에 저 뉴스를 보니까 박지원 전 대표가 한 라디오 인터뷰에 나와서 음. 이것도 문제지만 어, 준용 씨 입사 특혜 의혹 아직 풀리지 않았으니까 그것도 같이 조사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맞불 작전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이제 박지원 전 대표가 워낙에 정치적인 어떤 수를 잘 두시는 분이라고 그래서 뭐 구단이 여러 가지 별명도 있으지 않습니까? 하지만 중간중간에 악수도 참 많이 드세요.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벽할 수는 절대 없는 겁니다.
네, 완벽할 수는 없죠. 네, 네.
그리고 그런 식으로 어떤 정치적인 해법을 찾아왔던 부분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있어서마저도 그렇게 본다라는 것은 일단 이게 국민 감정을 얼마나 건드리는지를 좀 파악을 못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지금 국민의당이 가지고 있는, 예를 들어서 국민의당의 박지원 대표라든가 국민의당의 호남 의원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전폭적인 지지라도 받고 있는 상황이었다면 이런 얘기가 조금이라도 막히고 반전의 기회가 삼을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아들 자식 문제에 관해서는 국민들이 그렇게 보지를 않고 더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국민의당이 가지고 있는 어떤 호응도가 굉장히 낮은 상황이에요.
네. 음. 음.
호남에서마저도. 저는 사실 이제 잠시 말씀하셨지만 아, 이게 지금 당내의 전당대회를 기점으로 해서 어쩌면 정계 개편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까지도 들어요.
네. 네, 네, 네.
국민의 국회의원분들 정말 죄송스럽지만 선당후사는 다 거짓말이잖아요. 일단 본인들이 사셔야 되잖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당 의원들이 우리가 삼 년 뒤를 기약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그 고민을 안 할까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분들이.
음.
지금 당장 살려면 지금 어떤 식으로든지 돌아가자 내지는 어떻게든지 협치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주자 이런 생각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거기에 덜컥 박지원 전 대표가 이건 문준용 씨 다시 조사하자 먹힐까요?
네. 네. 그런 식의 맞불 작전은 먹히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당장 뭐 삼 년 뒤 총선은 뭐 정말 삼 년 뒤니까 그렇다 치고 당장 내년에 지자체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지방선거죠.
네.
지방선거.
그리고 지금 그렇지 않아도 뭐 국민의당 지지율이 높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악재까지 터졌기 때문에 존립 기반 자체가 흔들린다 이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전망하세요?
어, 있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고 이제 당장 이제 임박한 전당대회 이 전망이 지금 매우 불투명해졌고 어제 청와대가 바-, 입장 발표한 거 있잖아요. 감사하다, 협치하자.
네.
여기 이 두 단어에 모든 게 농축돼 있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이제 양 변호사님이 이제 말씀하신 이게 더 커지면 정계 개편으로도 갈 수 있는 것이고 이게 그, 저, 그 정치적으로 잘 마무리가 되면 국민의당이 말 그대로 이제 거듭날 수가 있는 건데, 음.
네.
아니 뭐 나라를 위해서 백의종군 하신다는 국회의원들한테 그렇게 뭐 선당후사 거짓말이라 그러면 다들 서운해 하실 것이고, 아, 다만 이제 음, 협치하자라고 하는 그 협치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청와대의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 국민들이 다 지금 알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제 개인적인 전망으로는 정치적으로 비화될 가능성보다는 검찰의 법률적 판단과 처벌 수위로 정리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안입니다.
음. 음.
왜냐?
음.
청와대가 협치하자라고 하자라는 이런 반응을 내놨는데 검찰이 그걸 오버를 해서 그거를 정계 개편을 일구, 그 끌고 나갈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악재임이 분명하고 굉장히 곤혹스럽겠지만 이것이 과연 저 이 정계 개편이라든지 다른 어떤 인위적인 걸로 갈 가능성보다는 어, 내부적인 정리 수순으로 갈 가능성이 크죠.
음. 말씀하시는 걸 듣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검찰이 이 정치적인 수사를 해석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잖아요. <laughs> 검찰에서 굉장히 고민이 깊을 것 같다는 생각. 협치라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할까? 아, 고민이 깊어지고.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이 생겼죠.
네. 아.
대선에서 패배한 진영이죠.
음, 음.
네.
그다음에 야당이죠.
네.
그다음에 정, 정, 그 여당이 지금 협치의 대상인 일, 일 호 공약 대상이죠.
음.
가장 곤혹스러운 문제가 딱 걸렸죠. 검찰 입장에서는 이것처럼 좋은 먹잇감이
네.
게다가
없죠.
네, 그리고 국민들이 싫어요.
검찰 내부의 어려움을 밖으로 돌릴 수도 있죠.
네.
그렇죠.
네.
이거를 잘 해내면으로써
네.
네.
검찰 개혁이라는 청와대의 압박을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이 사건 잘 해결하면은 네. 협치의 또 일 등 공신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검찰개혁에서 벗어날 것 같지는 않고요. 왜냐하면 <laughs> 대통령께서 검찰개혁에 관한 책까지 쓰실 정도니까 그렇진 않겠지만, 근데 정치인들을 국민들이 주로 싫어하거든요.
네.
너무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아마 어 이제 검찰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들보다 더 싫어하는 정치인 수사를 하게 되는 거는 항상 정의를 바로 세운다는 명분과 자신들의 존재 그, 그 근거를 국민들한테 다시 확인시켜주는 거라 그래서 좋은 수사 대상이죠.
네. 의미. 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위에서는 이제 당연히 밑에 사람들이 이제 올리니까 보고를 받고 아 그래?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이것을 선택할 것인지 말 것인지 판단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과연 누구까지 알았겠는가 이게 핵심인 거라서 이게 사실은 이유미 씨 그 본인의 어떤 진술이 가장 핵심이 아닐까요?
네.
이번에는?
그 이유미 씨가 이제 본인이 아까 잠시 얘기가 나온 것처럼 당에서 시킨 일이라고 한다면 과연 누구로부터 시킴을 받았는지부터 밝혀내는 게 이제 거슬러 올라오는 추적의 단서가 될 것이고요.
음. 네, 네.
당 차원에서는 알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뭐 오십 일 전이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발표를 할 때 보면 백 퍼센트 검증을 했기 때문에 확실하다는 얘기가 그 기자들에게 보도자료 같은데 네 차례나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기자 한 사람을 콕 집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 한 분을 정해서 한다면 그분과 이메일을 주고받을 수도 있도록 배려를 해주겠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정말 그게 공식적인 당의 발표 자료였거든요. 그 발표 과정에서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뭐 수사를 밝혀봐야겠지만 적어도 이유미 씨 한 사람이 벌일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네, 네. 음.
그거는 수사에서 밝혀져야 될 거고, 국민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게 어, 이게 당 차원의 어떤 책임 문제로 불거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이번 대선이 치러지게 된 계기가 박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인한 것이었고 그 가운데 굉장히 국민들의 많은 분노를 일으켰던 게 정유라 씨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정유라 씨 입학의 특혜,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공정하지 못했고 누군가 가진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의 자녀일 경우에는 모든 것을 저렇게 쉽게 누릴 수 있구나라는 거였고 그걸 대비시켜서 문진용 씨 의혹을 제기를 한 겁니다.
그랬었죠.
국민의당에서.
네, 네.
그러면서 그거를 뒷받침하는 증거랍시고 이거를 만들어냈다라는 게 이제 밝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면 이 정도의 일을 과연 당에서 아무런 검증 과정도 없이 했었을까요? 음. 지난 대선만큼 이른바 언론사들이 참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팩트체크였습니다.
<laughs> 그랬죠.
예, 언론사들이 주축이 됐었고 각 당들도 그런 것들을 그래서 자발적으로 했었어요.
네.
그럼 다른 어떤 후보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팩트체크도 하지 않고 보냈다?
음.
그러면 그 팩트체크 과정에서 걸, 걸리지 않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당 내부에서 최소한 두 축이 움직였다는 겁니다. 이거를 주장하는 측이 있었고 하나는 같은 자당 내에서도 그런 것들이 얘기가 나왔을 때 타 후보에 대해서도 검증을 하는데 자당 내에서도 그거를 검증하는 팀은 있었을 거예요.
네. 네네.
최소한 두 개는 걸리는 거죠. 이미 거기서부터.
음. 네.
얘기 나온 김에 그 보고 라인 좀 한번 좀 저 디테일하게 좀 들여다보면요.
네.
일단 이준서 저 최, 최고위원이 이제 바로 직보 라인에 지금 있는 거고요. 어, 그 위에 이제 김성호 어, 공명선거 추진단 전 의원입니다.
네.
어, 김인원 공명선거 추진,
상당히 충격적인 소식이죠. 어, 이번 일에 연루된 이유미 당원 그리고 이준서 전 최고위원 이름이 가장 많이 언급되는데요.
네.
원 기자, 이분들 어떤 분들이십니까?
음, 뭐 생소하긴 한데 이유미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부는 고려대 전자공학과 출신이에요.
네.
공대 출신인데 정치권에 투신을 좀 했습니다.
네.
어, 봤더니 이력을 봤더니 카이스트에서 석사를 하면서 사실상 안철수 전 후보가 교수 시절에 제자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거예요.
네, 네.
그 보고 라인에 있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도 어, 안철수 쪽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음, 이천십이 년도에도 대선 안, 안철수 캠프에 좀 참여를 좀 했었고요. 그 이후에 여수에서 예비 후보 등록한 걸로 이런 걸로 봐서는 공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에 뜻을 뒀던 지금 사람으로 지금 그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이번에 또 이제 캠프에 이제 참석을, 저, 참여를 했는데, 어, 저 흔히들 하는 말로 아주 큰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준서 전 최고위원도 뭐 영입 일 호다, 국민의당에서 영입 일 호라는 어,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이유미 당원이 조작을 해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을 통해서 이렇게 윗선으로 계속 보고가 됐다라는 게 지금까지 알려진 소식이죠.
그렇죠. 네. 어, 사실관계만 남부지검에서 지금, 어, 사실, 확인된 사실관계만 딱 놓고 보면은 이유미 씨가 남동생과 녹음 파일을 조작했다는 거고요.
음. 네, 네.
그거를 지금 보고를 했는데 그 사실을 이준서 최고위, 전 최고위원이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지금 현재로서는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네.
본인은 부인하고 있습니다만은 음, 어젯밤부터 나오는 얘기가 이유미 씨가 구속, 어, 그 검찰에 출석하기 전에 카톡을 좀 돌려서 몇몇 사람들한테 좀 억울함을 좀 호소하고 있는데, 어, 본인이 나는 시켜서 했다.
네. 네. 음.
그런데 나를 꼬리를 잘랐다. 나 혼자 모든 것을 엎어쓰는 것은 억울하다. 지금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국민의당에서 도대체 어느 선까지 보고가 됐고 어느 선부터 정말로 실체적 진실을 알고 허위임을 알면서도 이 사실을 유포했느냐. 이제 이런 문제가 이제 법적으로 남아 있는 겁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유미 당원이 그 지인들한테 보냈다라는 그 메시지를 보면, 아, 당이 나를 보호해주지 않는 것 같다 이런 그 멘트들이 있었다는 게 지금 일부 보도에서 전해지고 있어요. 이 사건 파장 어디까지 갈까요?
네. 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이제 조작 사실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뭐 사전에 이것도 문제가 될 텐데요. 이준서 전 최고위원까지는 이제 이유미 당원의 주장에 의하면 카톡이나 이런 걸 보면 알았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준서 전 최고위원까지만 알았는지 그렇지 않으면 선대위나 지도부가 사실 이거를 발표하기 전에 오월 오일 날 사실 이걸 발표했었죠, 언론.
네. 네.
근데 이전에 이 사실을 알았는지 아니면 사후에 알았는지 선대위와 지도부가 뭐 언제 인지했는지 여부가 이게 그 파장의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그 시점 기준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또 뭐 무엇보다도 대선 후보였던 안철수 전 대표가 이 사실을 언제쯤 인지했는지, 뭐 인지를 했는지 못했는지 뭐 이 부분도 확인은 해야겠습니다만 인지 시점이 무엇보다도 문제가 되겠죠.
네. 음.
사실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뭐 그때 리베이트 사건이 있었죠.
네.
그 무죄로 밝혀졌지만 그 이후에 사실 이런 그 수사기관의 수사를 받으면서 가장 큰 위기가 아닌가.
네, 네.
근데 이거는 단순한 뭐 그 당시처럼 수사를 받는 어떤 개개인이든 당의 조직적이든 뭐 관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거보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고 무엇보다도 대선 후보를 허위사실로 이제 대선에 대선판을 흔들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
네.
이런 게 사실로 밝혀진다면 무엇보다도 가장 그 창당 이래로 가장 큰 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네, 변호사님, 그 사실은 이런 사건이 참 복잡한 게 이게 가짜인지 아닌지를 알았다
네.